매주 업데이트되는 북한의 최신 소식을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송하나입니다. 오늘은 1월 3주 북한의 소식인데요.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네. 북한의 창전, 평양시에 있는 창전거리에는 운정찻집이라고 소개를 하는데, 여기서는 뭐 녹차, 홍차, 철관음차, 뭐 보리차, 메밀차, 강냉이 수염차 뭐 이런 거를 봉사한다고 합니다. 다른 건 다 이제 알아들을 수 있는데, 뭐 강냉이 수염차는 옥수수 수염차를 말씀하는 거고요. 여기서 특이한 차가 있더라고요. 철관음차. 예, 그 찬잎을 자간에 떨굴 때 딸그락 세부치 소리가 난다는 뜻에서 나봤다고 합니다. 불로장수의 명약이라고 하는데, 이제 북한에서는 이제 황해남도 강령군과 강원도 고성군에서 많은 찻잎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보성 찻잎이 유명하잖아요. 남과 북이 하나가 되는 그날을 소망해 봅니다. 북한에 가서 차도 마시고 남한에서도 차를 마실 수 있고, 또 남한의 차도 북한에 많이 소개해 주고 싶습니다. 다음 사진입니다. 역시 새해 백두부터 북한은 계속 백두산 정신, 백두에 올라가서 그 백두산 대학으로 가서 우리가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2020년을 보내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기는 삼지연대 기념비 쪽입니다. 다음 사진 볼게요. 아이들의 밝은 소식. 이 사진의 제목은요, 행복 넘친 모습은 내 조국의 힘이다 라는 사진인데요. 아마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북한이 어렵고 힘든 것은 바로 이렇게 이 사진처럼 밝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 좀 힘들더라도 우리가 이겨내가자, 이런 극히 밝은 아이들의 모습을 강조하는 사진들이 북한 매체에 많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요즘 북한에서 많이 소개하고 있는 평안남도 양덕군 양덕읍에 있는 양덕온천문화 휴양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떠들썩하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사실 여기 양덕은요, 1981년 12월에 북한 천연기념물 제442호로 지정된 곳입니다. 아마 500년 전부터 이곳에 있었는데 알알칼리성으로 굉장히 희박단순한 단순한 굉장한 좋은 온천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온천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뭐 스키도 탈 수 있고요. 네. 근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북한은 이런 시설에서 들어가서 하려면 굉장한 개인이 가려면 돈이 있고요. 아마 이분들은 북한 정부에서 뭐 굉장히 노동을 잘해서 일을 잘해서 포상휴가를 아마 이렇게 받았던 사람들이 이곳에 가서 즐기는 사진을 찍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개인이 가려면 굉장히 부유한 사람들이 갈 수밖에 없죠. 또 사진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리조트 가면 대부분이 다 이렇게 멋있죠. 제가 대한민국 와서 홍천 이제 비볼리 파크 갔는데 굉장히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은 뭐 이런, 대한민국은 뭐 이런 시설이 뭐 지방 곳곳에 굉장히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북한은 지금 굉장히 떠들썩하게 소개하고 있어요. 아, 북한 사람들에게 대한민국 막 소개해주고 싶을 정도입니다. 다음 사진 볼게요. 네, 아, 북한의 역시 아줌마들이 뜨끈뜨끈한 데 누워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 다음 사진 봅니다. 네, 북한에서 평양 체육기자재 공장에서 일하는 모습이라고 하면서 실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저기 왼쪽 측면에 보면 당중앙위원회 제7기 5차 전원회의라고 써있고 이게 국산화를 하겠다는 겁니다. 북한이 고난의 행군 이후 1990년도에 들이닥친 고난의 행군 이후 대부분이 이제 모든 북한의 공장 기업소 80% 이상이 문을 닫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중국에서 물자를 가져와서 했었죠. 북한이 김정은 체제가 올라서고 나서 굉장한 국산화를 강조하는데 특히 2020년에는 더 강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사진도 이제 흥미롭습니다. 네, 북한에서 2층 버스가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아유, 저도, 아유, 뭐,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뭐 이런 버스 굉장히 멋있고 많은 버스들이 많은데 북한은 지금 평양에 처음 등장했다고 북한 매체에서 연일 소개합니다. 2020년에, 21세기에. 북한으로서 이것도 국산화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북한에만 있는 무궤도 전차, 뭐, 여기 보이시죠? 무궤도 전차. 북한에만 있습니다. 이 지방의 대도시마다 좀 있긴 있는데, 새롭게 나왔어요. 어릴 적에 무궤도 전차 타고 많이 다녔었습니다. 전기가 가다 끊겨가지고요, 내려서 걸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런데 겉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안에 내부 구조도 좋아 보이고요. 마지막 두 사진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민족의 제보라고 하면서 조선화 기법이라고 하면서 실린 사진인데요. 이 사진에 동양화 기법으로 그렸는데 사실은 원래는 조선화 기법이라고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제시대 때 민족문화 말살 정책으로 일제가 조선화를 조선화 기법 이렇게 말했던 것을 동양화 기법으로 바꿨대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고유한 이름을 잃어버렸다라고 이제 북한에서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강서 쇠무덤 벽화 현무 사진이에요. 현무. 첫 번째 이 사진이 현무의 조선화 기법이 그려져 있다 이렇게 하면서 북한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이제 낙동강 할아버지예요. 북한이 이제 6.25 때 저기 낙동강까지 내려갔었지 않습니까? 이 사진이 조선화 기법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이번 주 소식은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북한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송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